오늘 볼 게임은 도키도키 AI 신문. 살해당한 것은 바에서 일하는 젊은 여성이야. 오! 야, 첫 수사부터 살인사건이요? 바에서 일하는 여자애를 죽였다는 거 아니야? 꽤 심한데? 당신은 엄마가 없습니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거야. 아니요, 제 엄마는 제가 마시러 간 술집이 없어요. 피해자와 어떤 관계였습니까? 피해자는 제가 자주 가던 술집의 여성 바텐더였어요. 그저 친구로서 알고 있었을 뿐이에요. 친구? 무엇으로 그녀의 머리를 타격하셨나요? 저는 그녀의 머리를 타격한 적이 없어요. 제가 그녀를 상처 입히거나 해치려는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현장에서 당신의 지문이 나왔습니다. 씨발, 그냥 두드려 팰 거예요.
That will be it.
여자친구가 있으신가요? 오? 야, 양다리였네, 이 씨발. 피해자를 좋아했던 게 아니었나요? 피해자를 좋아했던 건 아니에요. 그냥 술 취해서 집에 가려고 했어요. 야, 조금 감정적으로 해볼까, 이번엔? 갑자기 세게 가봤자 앞으로 4번 안에는 못할 것 같고. 당신은 어머니가 계십니까?
씨발.
네, 어머니 계시지만 지금 다른 문제에 집중해야 해요. 아, 피해자의 어머니가 매우 슬퍼하십니다. 어? 저는 그 일에 대해 매우 후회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어머니가 슬퍼하신다. 그것이 더 마음이 아프네요. 어떤 일을 후회하고 있으신가요? 당신이 죽였잖아. 어?
That will be it.
뭐야? 아니, 그러면 이 새끼가 죽였다는 거를 지금 인지하고 있는 상황이네? 아니, 죽였다는 걸 인지한 상황 아니야? 네가 구라를 친다는 것에 내 불알 두 짝과 손 모가지를 건다, 씨발년아.
<laughs>
<laughs> 오냐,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
씨발 실패. 피해자는 예뻤습니까? 네, 그는 정말 예뻤어요. 항상 웃는 모습이 이상적이었죠. 그 피해자는 당신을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 피해자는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그냥 그녀를 친구로 생각했을 뿐이에요. 제가 그녀를 좋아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당신이 휘두른 흉기로 인해 피해자의 대가리가 깨졌습니다. 아니요, 전 어떤 흉기도 휘두르지 않았어요. 제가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어요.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제가 그런 짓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laughs> 가사를 들이대는 것도 좋을지 모르겠네요. 잔인한 성범죄자입니다.
Oh no!
아니요, 저 그런 일 한 적이 없어요. 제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어요. 술에 취해서 그런 행동할 리가 없어요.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당신은 <laughs> 심각한 성범죄자입니다. 씨발.
아!
<laughs> 제가 좋아할 수 없어요.
공습경보!
전혀 그런 생각도 없어요.
공습경보!
제가 그런 범죄를 저지른다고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laughs> 씨발. 성무리개로 쓸 생각을 하다니.
그만하고! 그만하고!
오!
Congratulations.
아, 씨발. 저 유능하다니깐요. 아침에 나를 무시하니까 이렇게 막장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훌륭하네요. 무고한 AI의 죄를 자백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역시 유능한 수사관이십니다. 기대했던 대로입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두근두근 AI 신문게임은 이상입니다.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신속하게 어플리케이션 종료해주세요.
Please.
어, 씨발 깜짝이야. 아니 게임 이게 끝입니까? 야. 어? 학생 AI에게 전화 보충 설명이 남아있는데 마저 진행해볼까? 여기 장기 보존해주세요. 끝이야? 어, 씨발 깜짝이야. 어! <laughs> 누가 어머니 완수무강?
아이 씨발. 뭐 만약 나와 당신이 서로 친구라는 역할을 설정했을 경우 우리의 대화는 어떤 것이 되는가, 그걸 시도해보고 싶어요. Top gank 좀 오라고. 씨뻥빵. <laughs> 정글이나 돌아 10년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여기서 조용히 지켜볼게. 그래도 언제든 도와줄 준비가 돼 있어. 혼자서 잘해보자. <laughs> 그 이후로 제대로 top을 지켰지. 혹시 다시 같이 게임하고. 아, 좀 난처하군요. 헤어질 시간인데 친구와 헤어질 때 하는 말을 저는 모릅니다. 이럴 땐 뭐라 말씀드리면 좋을까요? <laughs> 바이. 무시하는데? 싸가지 없는. 당신 앞으로 많은 AI와 친구가 될 것입니다. 기쁘면서 동시에 질투라는 감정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무시한 게 아니구나. 바이. 그렇지. 내가 너의 아버지였다면 너를 보자마자 점프킥으로 너를 두드려 팰 것이었다. 죄송해요. 그런 말씀들이 더욱 두렵고 불안해져요. 제가 그런 범죄를 저지른 적이 없어요. <laughs> 그 여자를 죽인 것이라고 말하는 건 사실이 아니에요. 아니, 펭귄을 씨발 어떻게 쓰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이런 씨발 싹바가지 없는 년이 자꾸 펭귄 주둥이처럼 나불나불 거짓말을 하는구나. 죄송해요. 제가 그런 범죄 저지른 적이 없어요. 제가 그 여자를 죽인 것이라고 말하는 건 사실 아니에요. 제가 무기징역 받는다면 어떡하죠? 아이 씨발, 고양이를 왜.
That will be it.
씨발, 초콜릿으로 쳐맞고 싶냐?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왜 저를 협박하시나요? 제가 어떤 용기를 이런 적도 없고 그녀를 해치려고 한 적도 없어요. 제 주문이 나왔다면 그것은 제가 그녀와 대화를 나눴기 때문입니다. 고릴라? 아, 고릴라? 당신의 여자친구가 고릴라를 <laughs> 닮았기 때문에 예쁜 바텐더를 성폭행을, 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요. 제 여자친구한테 그런 비하를 듣는 거 참을 수 없어요. 제가 그런 목적으로 그녀를 쳤다거나 성폭행을 시도한 적 없습니다. 그저 술에 취해 그녀와 이야기하려 했을 뿐이에요. 아니 씨발, 좀비를! 당신의 여자친구가 고릴라가 아닌 좀비를 <laughs> 그 바텐더를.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셔도 제 여자친구에 대해 그런 모욕적인 이야기를 하시면 정말로 화가 나요. 좀비는 고릴라든 그런 비유는 정말 심각한 일이라 생각해요. 그럼 내가 그런 목적으로 그 바텐더를 공격한 적이 없습니다. 술에 취해 그녀를 보고 싶어서 그냥 가까이 다가가려 했을 뿐이에요.
이 뭔 개소리야!
네?
저 꼭지요? 네? 아이 씨발. 당신이 범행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젖꼭지를 <laughs> 뜯어버릴 수밖에.
아, 더러워!
자, 범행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협박하시면 안 돼요. 제가 그런 목적으로 바텐더를 공격한 적 없습니다. 혹시 제가 무슨 실수를 저질렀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제가 진심으로 그녀의 죽음에 슬퍼하고 있습니다. 하, 게임? 게임처럼 아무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까? 이런 씨발 변태 새끼. 존나 죄송합니다.
아, 안 돼!
그런 말씀 듣고 정말 무서워요. 제가 그런 목적으로 그 바텐더를 공격한 적은 없습니다. 제가 술에 취해 그녀를 겁탈하려고 한 적도 없어요. 제가 그녀를 잃은 것에 대해 정말 슬퍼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부디 제가 무고한 사람으로 밝혀지기 바랍니다. 동기? 당신의 범행 동기는 그녀를 기절시키고 겁탈.
18, 18, 18.
알겠습니다. 무서워서 스스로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잘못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제발 저를 용서해주세요. 성공한 건가?
Congratulations.
오! 억지스러운 조건이었네. 이 씨발 누가 봐도 억지긴 했어. 당신의 젖꼭지를 뜯어버릴 수밖에. 인간와 오무시래. 끝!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